다윗이 주님의 선하심, 주님의 인자하심, 그분의 놀라운 생명, 위대하심을 누릴 수 있었던 정말 단순한 비결, 그의 삶에는 불평이 없었어요. 한 성도님의 가정에 목사님이 심방을 가게 됐습니다. 이 성도님은 신앙생활을 한 지 꽤 오래되셨고 교회 직분자였고 그런 성도님이었어요. 그분의 집에 이제 목사님이 가셨죠. 이제 수많은 문제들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. 교회 안에 있는 관계의 문제, 누가 자신을 힘들게 하고 있고, 또 신앙생활 하면서 얻게 되는 수많은 고난들, 막 이런 수많은 일들을 처음에는 약간 나눔처럼 시작했는데 20여 분을 계속 하다 보니까 결국에 누군가에 대한 원망이고 누군가에 대한 불평이며 불편한 마음들이 목사님의 마음 안에 계속 있었다는. 근데 이야기를 이제 어느 정도 다 들어주시고 목사님께서 성도님에게 이렇게 권면을 했다고 합니다. 사랑하는 자매님, 정말 어려운 일들을 겪고 계시군요. 근데 우리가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자매님에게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한번 입술을 고백해 보시면 어떨까요? 이 자매가요, 입이 탁 멈춰버렸어요. 그리고는 갑자기 눈물을 뚝뚝뚝뚝 떨어뜨리기 시작하면서 울기만 했습니다. 어떤 울음이었을까요? 자기 스스로 아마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. 불평을 쏟아내던 입으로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고백하는 것이 너무나 어색한 거죠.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 자신을 자기를 바라보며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이 나의 인생의 짐을 내가 지고 살아가고 있던 자신의 삶을 직면하게 되던 회개와 은혜의 눈물이었던 것입니다. 시편은 그의 인생의 일기이고 시편은 그의 인생의 보고서입니다. 우리가 이 시편을 쭉 읽어보면 정말 다윗의 고백들, 푸념하고 힘들어하는 고백들이 있긴 있지만 다윗의 언어의 사전을 보면 뭘 볼 수 있는 거예요? 불평보다, 시기보다, 원망보다 찬양과 감사가 더 많았다라는 이 단순한 사실을 우리가 똑같은 시편이라 생각하지 않고 그의 인생의 여정, 여정, 여정 모든 기록을 보면 똑같이 볼 수 있지만 이 시는 다윗의 모든 인생이라고요. 근데 우리는 이 시가 너무 비슷해 보여요. 그래서 지루하다고 느낍니다. 그러나 아닙니다. 그의 인생의 모든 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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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었던 때, 좋았던 때, 어려웠던 때, 쫓기던 때, 원망할 수 있는 때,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다윗의 보고서는, 다윗의 일기장은 불평이 아니라 감사와 찬양이었다라는, 여러분 이 인생의 가치를 모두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붙드는 여러분 이 코람데오 시즌, 이 코로나의 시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십니까? 여러분들의 삶의 기록에는 불평의 기록이 더 많으십니까? 아니면 감사와 찬양의 기록이 더 많이 있으십니까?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에요. 다윗은 이 한 가지를 가졌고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어요. 불평하지 마라. 불평하지 말고 여호와를 의지해라. 불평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뻐해라. 주님이 너의 인생을 인도하고 계시다.